그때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세 가지 말씀을 주셨거든요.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말씀이 예레미야서 사 장 삼 절 말씀이에요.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이와 같이 이르노라. 너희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에 파종하지 말라. 이 말씀을 또렷하게 주셨는데 뭐 익숙한 말씀이죠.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묵은 땅, 가시덤불. 그래, 우리 교회가 지금 육십 년 넘게 그 묵은 땅 같은 그런 교회이고 주변이 황폐한 것처럼 우리 교회도 그렇게 황폐한 것 같은데, 그래서 가시와 엉겅퀴가 가득한 것 같은데 어떻게 기경을 하나, 어떻게 기경을 해가지고 씨를 뿌리라는 말씀인가, 이렇게 생각을 했단 말이죠. 그러다가 제가 문득 확인해보고 싶은 그런 내용이 있어가지고 휴대폰에서 원어 사전을 찾아보고요, 깜짝 놀랐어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묵은 땅, 묵은 땅을 찾아봤는데 히브리어로 니르라고 해가지고 경작하지 않는 미개간의 땅이래요. 묵은 땅이. 그래서 경작하기에 알맞은 땅이래요. 묵은 땅, 니르가 경작하지 않는 미개간의 땅이고 그래서 경작하기에 알맞은 땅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까지 알고 있던 그 선입견과 너무 다른 의미였어요. 아, 그러니까 이 말씀은 그동안 씨를 뿌리고 농사를 지었지만은 가시만 가득한 그 땅을 기경해가지고 거기 씨를 뿌리라는 말씀이 아니구나. 묵은 땅과 가시덤불은요, 같은 땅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 묵은 땅, 그동안 농사하지 않는 새로운 땅을 개간해가지고 거기에 씨를 뿌리라는 거였어요. 그동안 뿌렸는데 가시만 난 거기 말고 새로운 땅을 개간해가지고 갈아서 거기다가 씨를 뿌리라. 너무 놀랐거든요. 결과적으로 여러분, 이 말씀을 따라서 우리 교회가 시작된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확신을 갖게 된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도 시도하지 않았던 어떤 새로운 일, 새로운 부르심에 응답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시고요, 그 말씀으로 인도하심을 받으시고 담대하게 새로운 일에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익숙하지 않은 일을 해봐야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돼요. 익숙하면 소홀하게 돼 있어요. 익숙하지 않는 환경, 익숙하지 않은 그 일을 할 때에 그때에 희미했던 내 믿음이 선명해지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되는 거예요. 도전해 보십시오.